안녕하세요. 판매가 되는 스마트폰 제조사가 상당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일, 이 위를 다투는 제조사의 제품은 삼성전자 스마트폰과 애플 아이폰이 대표적일 텐데요. 올해 삼성전자에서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 출시가 되었으며 애플사에서는 아이폰 십이 시리즈가 출시가 되어 팽팽한 경쟁을 펼쳤었습니다. 아이폰 십이는 일명 깻잎 통조림으로 불리고 갤럭시 에스 이십일은 contour cut이라는 디자인으로 경쟁을 펼쳤는데요. 출시 예정인 갤럭시 에스 이십이와 아이폰 십삼 디자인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이폰 십삼의 경우 전면부 노치가 줄어든 이미지가 유출이 된 적이 있습니다. 아이폰 십삼 유출된 이미지에 따르면 노치의 좌우 폭이 줄어들고 후면부는 아이폰 십이가 상단에 나란히 배치됐었으나 아이폰 십삼은 대각선으로 배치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렌즈를 별도로 보호하는 대신 한 장의 유리로 전체 렌즈를 덮는 방식으로 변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 에스 이십이 모델은 올림푸스와의 협업으로 이억 화소라는 엄청난 스펙의 카메라 탑재, 일명 왕눈이 카메라라는 렌즈가 탑재된 이미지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또 하나 눈에 띄는 부분은 올림푸스의 로고입니다. 올림푸스는 지난해 이미 카메라 사업을 철수를 했지만 백 년의 업력을 가진 기업입니다. 그만큼 탄탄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는 뜻일 텐데요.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삼성전자에서 협업을 제안한 것이 아닌 올림푸스에서 먼저 삼성전자의 협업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올림푸스와 삼성전자 협업으로 스마트폰에 카메라가 탑재가 된다면 스마트폰으로 전문가 수준의 사진 촬영이 가능해집니다. 애플사 아이폰이든 삼성전자 갤럭시 제품이든 출시가 최소 올 하반기 이후를 예정하고 있기 때문에 스펙의 변경, 디자인의 변경이 있을 수는 있지만 두 제조사 제품 모두 업그레이드된 디자인과 성능으로 벌써부터 기다리는 유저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나오는 유출 정보나 변경 사항이 생긴다면 다시 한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스마트폰 가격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카페 가심비몰에서 최저가 금액 확인이 가능합니다.